안녕하세요, 윤트입니다. 오늘은 저의 전신 스트레칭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 후면 전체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다리는 굽히고 한쪽 다리는 펴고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고 오금 부위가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앞으로 숙여서 유연성에 따라 정강이, 발목, 발바닥을 잡으며 점점 몸에서 멀리 잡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좌우 10초에서 15초씩 내려가서 반동 없이 그냥 쭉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트레칭을 끝내고 두 번째 스트레칭은 half kneeling 자세입니다. 한 발 무릎 꿇기 자세. 발목 가동성 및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입니다. 앞발의 뒤꿈치가 뜨지 않도록 하고 몸 전체를 앞으로 밀어냅니다. 그리고 허리가 숙여지지 않도록 하고 앞발의 발목과 고관절을 잘 접어준다고 생각하여 실시합니다. 이것도 좌우 10초에서 15초 정도 쭉 눌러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이고 내전근 스트레칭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옆쪽으로 뻗고 발등을 들고 손으로 지면을 밀어 엉덩이를 내려줍니다. 이렇게 좌우 10회씩 반복해 줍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스트레칭은 고관절 스트레칭으로 개구리 자세입니다. 스쿼트를 잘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두 무릎을 매트 끝과 끝으로 옮기고 안쪽 복숭아뼈는 바닥에 닿으려고 해줍니다. 허리를 잘록한 상태로 유지한 채 손으로 지면을 밀어 고관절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10회에서 15회 반복해줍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스트레칭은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와서 흉추 가동성 스트레칭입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손바닥을 귀에 닿게 합니다. 시선은 접은 팔꿈치에 고정한 채 팔꿈치를 벌려줍니다. 골반이 과하게 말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좌우 10회씩 반복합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스트레칭으로 누워서 하는 흉추 가동성 스트레칭입니다. 폼 롤러를 준비해 주시고요. 옆으로 누워 떠있는 다리 쪽을 무릎을 90도 굽혀 폼 롤러에 올립니다. 골반을 잘록하게 만든 후 손을 앞으로 뻗고 시선은 떠있는 손에 손바닥을 응시한 채 팔을 벌려줍니다.
폼 롤러에 올린 무릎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골반 잘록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좌우 10회씩 반복합니다. 자, 이제는 기둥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슴 스트레칭입니다. 기둥 옆에 서서 팔꿈치를 명치 높이 정도로 기둥에 대주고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밉니다. 그러고 몸을 앞으로 해서 날개뼈가 모이게끔 하고 가슴이 늘어난 상태에서 10초에서 15초 정지합니다. 똑같은 동작에서 팔꿈치 높이만 명치에서 귀 높이로 올려주고 10초에서 15초 정지합니다. 좌우 팔꿈치 높이, 명치와 귀 높이로 10초에서 15초 정지하여 실시합니다. 팔꿈치가 명치 높이일 때는 가슴 전체가 스트레칭되고 귀 높이일 때는 소흉근이라는 이제 round shoulder의 주범인 근육이 스트레칭됩니다. 자, 기둥을 이용한 두 번째 스트레칭은 등 스트레칭입니다. 광배근입니다. 기둥 앞에 서서 새끼손가락이 위로 가도록 기둥을 잡고 잡은 손에 같은 쪽 골반을 뒤로 빼면서 비틀어줍니다. 매달린 듯한 느낌으로 좌우 10초에서 15초 정지하여 실시합니다. 자, 기둥을 이용한 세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종아리 스트레칭으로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발끝이 일자를 유지한 채 뒤꿈치를 붙이고 무릎을 펴줍니다. 뒤쪽 다리의 뒤꿈치가 들리지 않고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체중을 앞으로 실어주세요. 네, 좌우 10초에서 15초 정지한 상태에서 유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트였습니다.